질문 영어로 해가지고 대답할 수 없는 건 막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는 거 찾아가지고 대답 적으라고 했어. 영어로. 나중에 보여줄게. 자, 봅시다. 이 사람은 태어났대. 어디에서? 여기에서 태어났고 12월 20일에 1890년에 자, as로 쓰러졌고 다섯 번째 아이네. 예? 이 가문의 다섯 번째 아이로서 자, 1901년에 이 사람이 어디로 갔어? 중등학교, secondary school, middle school이다. 중등학교로 갔어. 자, 불리는, 요거라고 불리는. 자, rather than 라기보다라 줬고. 라틴어랑 그리스보다는 그가 어쩐다 보여줬대. 강한 흥미를 뭐에서? 자연과학이야. Natural science 자연과학이라 줬고. 자연과학에 강한 흥미를 보여줬다 이 말이야. 자, 괄호 하시고 괄호 하시고. 여기 체흐 대학이네. 여기에 있는. 자, 그가 공부를 했네. 화학, 물리학, 그 다음에 수학을 공부했고, 1910년에서 14년 사이에 14년까지 그가 어쩐다. 계속해서 연구를 했네. 이 대학에서 런던에 있는데. 대학에서 자, 1차 세계대전 동안에 자, 이 사람이 어쩐다. 복무하다, 군 복무하다, serve는 적고 서브 뜻 중요하니까 애들 꼭 외우시고 제공하다 당연히 있고 서빙한다고 그러잖아요. 군 복무하다, 도움이 되다, 봉사하다. 나라에 일하는 거 serve라 해서 work 안 쓰고 공무원들 서브야. 이렇게 서브 또 꼭 외워. 다 나오니까. 하나장에 넣으시고. 됐어? 자, 군 병원에서 복무를 했네. 그 다음에 1929년에 이 사람이 뭐가 됐어? 첫 번째 교수가 됐네. 최초의 교수. 물리화학이죠? 물리화학에. 여기 대학에. 그리고 그거 받았네. 노벨상을. 화학, 노벨 화학상 받았네. 1959년에. 이렇게. 어떻게 나온다고? 영어로 질문 한 6개인가 하고 이 글에 답할 수 있는 거 해서 그 답할 수 있는 질문 쓰고 그걸 영어로 밑에 답까지 쓰는 거야, 서술형. 그렇게 내셨어요? 황티가 냈을 거야. 황티가. 내 기억에 황티거든. 그 다음에 다음 거.